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살펴볼 내용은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모험에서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지의 것, 이걸 위험이랑 똑같이 생각해서 확실한 길만 가려고 하잖아요. 어쩌면 지금 듣고 계신 당신도 정해진 이정표만 따라가야 안전하다? 뭐 이렇게 느껴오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자료는 바로 그 생각에 좀 질문을 던집니다.
네, 그렇죠. 사회는 우리한테 익숙하고 또 예측 가능한 걸 더 좋아하도록 가르치는 경향이 있죠. 근데 이 자료는 오히려 그 반대예요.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게 실은 더 풍요로운 삶으로 가는 열쇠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가장 중요한 지적은 그 미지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우리 성장 가능성을 막는 뭐랄까 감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감옥이요? 그 두려움의 뿌리를 좀 찾아보면 자료에서는 우리 사회나 가정에서 늘 듣는 안전제일 메시지, 여기서 시작된다고 보는데요. 예를 들면 헤매지 마라 라던가 딱 정답만 골라라 이런 가르침들, 이게 어떻게 작용한다고 보시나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경직성과 즉흥성의 대비가 중요해지는 거죠. 자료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거든요. 혹시 똑같은 하루를 1만 번 아니면 그 이상 반복하면서 살아온 건 아닌가 하고요. 이렇게 좀 경직된 태도, 그러니까 늘 하던 방식만 고수하고 새로운 경험은 두려워하는 그런 예스맨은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선입견에 갇히는 거죠.
아, 그럼 반대로 즉흥성은 그런 틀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경험에 나를 여는 그런 태도군요. 계획의 노예가 되기보다는 가끔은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아, 그냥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행동할 자유, 이걸 되찾으라는 말처럼 들리네요. 모든 행동에 꼭 거창한 명분이 필요하진 않다. 이 부분도 되게 흥미로워요.
맞아요. 그리고 안전에 대한 집착, 이것도 다시 생각해 볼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자료에 따르면요, 돈이나 집, 뭐 지위 같은 외적인 안전장치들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신기루에 가깝다고 해요. 진짜 안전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대처할 수 있다는 내 안의 자신감, 즉 내적인 안전에서 온다는 거죠.
아, 내적인 안전. 그 제임스 카바노 씨 구절이 생각나네요. 안전한 밋밋함, secure sterility, 이걸 떠나라 이런 말이 있었죠. 겉으로 보이는 안정에 너무 얽매이지 않을 때 오히려 내면이 단단해질 수 있다. 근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외적인 안전에 매달릴까요? 자료에 혹시 그런 언급도 있나요?
명시적으로 그 이유를 딱 분석하진 않아요. 하지만 아마 사회적 압력이나 학습된 불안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은 해볼 수는 있습니다. 이게 또 실패하면 안 된다는 생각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성취와 실패에 대한 자료에 좀 독특한 관점이 나와요. 실패라는 건 객관적인 실체가 아니라 어떤 행동에 대한 다른 사람의 의견일 뿐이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다. 마치 거미가 거미줄 치는데 실패했다고 우리가 말하지 않는 것처럼요. 아, 그러니까 어떤 시도의 결과랑 나라는 존재 자체를 분리해서 봐야 한다 이 말씀이시군요.
결과가 안 좋았다고 해서 나 자체가 실패한 건 아니다. 오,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런 맥락에서 최선을 다하라 이 구호 속에 숨어있는 완벽주의 함정도 경고하고 있어요. 그 윈스턴 처칠이 완벽주의는 결국 무기력을 낳는다고 했잖아요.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강박감. 이게 오히려 새로운 시도 자체를 막아버린다는 거죠.
아, 그래서 자료는 최선을 다하라 대신에 그냥 하라고 제안하는 거군요. 결과가 두려워서 시작도 못하는 거, 이걸 피하라는 뜻으로 들리네요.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도 성공했냐 아니냐보다 그냥 해봤다는 그 실행 자체를 격려해야 한다고 조언하고요.
네, 결국 이 자료가 말하고 싶은 건 그 로버트 프로스트 시 가지 않은 길 있잖아요. 그것처럼 남들이 잘 안 가는 길, 그러니까 좀 불확실하지만 새로운 가능성이 있는 그 미지의 길을 선택하는 용기. 그 용기가 삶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길 대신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해보면 좋을지 그런 실천 전략도 몇 가지 제시하는군요. 예를 들어 맨날 먹던 거 말고 새로운 메뉴 시켜보기, 아니면 좀 익숙한 관계를 넘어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교류해보기, 이런 거요.
네, 맞아요. 또 모든 행동에 막 이유를 찾으려고 하기보다 그냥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 아니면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작은 모험들. 혹은 스스로 나는 저거 잘 못해 라고 생각했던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 이런 걸 권합니다. 그러면서 성장의 반대는 안주와 정체, 그러니까 단조로움과 죽음이라는 걸 기억하라고 강조하죠.
길에 들어섰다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필요는 없다. 자료에 나온 이 구절이 마음에 참 깊이 남네요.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 그걸 넘어서면 뭔가 예상치 못한 즐거움이나 성장이 기다리고 있다. 뭐 이런 의미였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 자료의 논의를 조금 더 확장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료에서는 익숙한 음식, 옷, 길, 사람들을 넘어서 심지어 성관계에서의 상상력 부재까지 언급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미지의 것을 피하는지 보여줬거든요. 그렇다면 이 미지의 것 탐험하기 원칙을요, 단순히 활동 영역뿐만 아니라 당신의 가장 가까운 인간관계나 아니면 좀 더 내밀한 감정 교류에 적용한다면 어떨까? 과연 그 관계의 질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질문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